풀었어요.
그러면 어떤 곱셈 공식을 쓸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1번 같이 어떤 수의 제곱이 나오잖아? 제곱이 나오잖아? 그러면 1번 아니면 2번 공식을 써야 돼요. 그리고 또 팁이 있어. 제곱이 나오면 1번 아니면 2번 공식이고, 그리고 0이 있는 많은 수는 제곱하면 좀 쉽잖아요. 계산하기가 편하잖아. 그래서 0이 있는 수로 바꿔서 계산해 주는 게 편해요. 예를 들어 98의 제곱이 있어요. 98에 가까운 수 중에 0이 많이 들어있는 게 뭐가 있어? 100이죠. 그러면 98을 100 플러스 얼마 또는 100 빼기 얼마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해주는 거야. 그럼 98은 100에서 뭘 빼면 되지?
마이너스 2호.
2를 빼면 되잖아. 이게 98이잖아. 근데 그 98을 제곱하래요. 그러면 100 빼기 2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 곱셈 공식 두 번째 공식처럼 생겼죠? 그거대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대로 계산을 해주면요.
쌤, 쌤.
왜요?
저 실수로 이렇게 썼는데 이것도 맞지 않아요?
노가다 하지 말라니깐요.
아니, 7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지 않아요?
노가다 하지 말라니깐요. 지우고 다시 쓰세요.
네.
현준이 폰 못 찾았니? 그래서?
찾았어요.
어디서 찾았어?
가방 책들 켜져 있는데 책들 밑에 있었어요.
왜 그래요? 너 냈어요? 안 냈어요? 건방지게 폰 안 내요 지금. 연예인 됐다고 폰 안 내요.
나 아까 막 휴대폰을 막 미친 듯이 막 찾던데 다 없으니까.
왜냐면 연락받아야 되거든.
아,
아,
재현아.
그럼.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나중에 더 잘 되면 매니저를 한 명 고용을 해.
로드 매니저 어때, 로드? 정색한 거.
아,
아, 진짜 너무 너무 서운해.
야, 아이나 이거 제곱해봐. 이거 전개해볼 거야. 곱셈 공식 2번처럼.
누구야?
만 마이너스 4요.
아, 너 죽어.
재현아 빨리 너.
곱셈 공식 배워놓고 지금 만 마이너스 4라 했어?
네? 네? 그거 아니에요?
와.
와, 진짜 그건 아니지.
풀어주면은
아니, 사진이 켜지네.
100의 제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나와야 돼? 곱의 2배. 이거 왜 빼먹어? 곱의 2배.
아,
그러면 100이랑 마이너스 2랑 곱한 거에 2배라고.
마이너스 400이요. 아, 진짜 왜 때?
마이너스 400. 그리고 뒤에 있는 항의 제곱이 또 나와야 되죠. 뒤에 있는 항의 제곱. 얼마지?
4요.
플러스 4예요.
4.
그러면 만 빼기 400 더하기 4를 하면 98의 제곱이랑 같아진다는 거야. 만 빼기 400 하면 어떻게 돼요?
9천, 99,600.
9600. 아, 네?
9600. 9만이 된다고?
아, 9만 6, 어?
아니, 990, 아니,
9만이 된다고?
아니, 9600이요.
9,900, 아니, 9,000, 9,604.
아니, 9600.
9600 더하기 4. 그치? 9604. 의심스러우면 나중에 98제곱 계산기로 때려보세요. 9604가 나오면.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라고. 수의 제곱은. 2번. 두 번째 문제는 55 곱하기 45예요. 얘는 뭘로 생각하면 편할까?
3번.
5 곱하기 11.
3번?
3번.
3번 공식으로 하면 편하다는데 3번?
왜요?
50 더하기 5,
50 플러스 5, 50
그렇지.
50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곱하면
그렇지. 둘 다 50에서 5씩 위아래로 차이 나는 수들이지. 그래서 50 더하기 5, 45는 50 빼기 5로 나타내주면 재영이 이거 전개해보세요. 어떻게 돼요?
2500 마이너스
그치. 그치. 50 제곱한 거에다가 5의 제곱한 걸 빼주면 돼요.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야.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얘들아?
2475.
2475. 그래서 55 곱하기 45를 곱셈 공식을 이용하면, 이게 잘 이용하면 훨씬 빨라져요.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그냥 계산하는 게 더 빠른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55나 45의 곱 정도는. 아, 주황색 분필 없어가지고 정말 누구 때문에. 아, 진짜.
자, 누가 보셨냐 솔직히 자백하죠.
이 아이는 부셨잖아.
자백하죠.
태연아, 4.2 곱하기 3.8은 어떻게 해요?
네? 3번이요.
곱셈 공식 3번이요? 어떻게 하죠, 그러면?
4 플러스 0.2 곱하기 4 마이너스 0.2.
너무 잘했어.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16 마이너스 0.04
16 마이너스 0.04 계산까지 할 수 있나요?
15.9.
너무 잘했어. 그래서 이렇게 곱셈 공식 몇 번 공식을 쓸지를 잘 찾아서 계산을 해주면 돼요. 아이나 웃는 거야 뭐야? 표정이 웃상이에요 원래?
응? 불상 아닌데.
웃상이냐 웃상.
음?
울상. 울상 말고.
아, 웃는 상이요?
울상.
아닌데.
그러면 울상이야 너 표정?
아니, 지금 야, 지금 웃고 있는 거냐고요?
그냥 행복해 보여.
울고 있는 거냐고요? 중간이에요.
근데 이마 계속 빨개 얘.
아파서요.
그러니까
이마 계속 빨개.
아니, 얼마나 욕심을 이렇게.
하지만 잡았죠.
이상. 네?
즐거워 즐거워. 그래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다음 밑에 예제 2번으로 내려가면 선생님 지금 개념 노트를 써야 되는데 내가 지금 막 얘기하다 보니까 못 썼네.
아, 루트?
지금 15분 남아서 쓰는 게 좀 불안해요. 개인적으로. 쓰는 게 불안해서 다음에 한 번에 쭉 쓸게요. 곱셈공식 끝까지.
아,
곱셈공식 끝까지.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인데 이거 계산 기억나나? 너무 오랜만이야. 한 달 전에 했어 우리 이거. 기억나나요? 이거 예제 2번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네. 아니요.
곱셈 공식 보면서 하세요. 왜 아직 못 외운 사람들. 그래서 예제 2번에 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외운 사람 안 보고 하셔도 돼요. 아, 네. 아니 붙잡고 있으면 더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붙잡고 있어? 가만히 놔둬.
아, 그럼 머리가 그럼 찔러서 더 아파요.
머리를 잘라요. 내려봐, 내려봐.
지금 못 잘라요.
너 아까 내가 저 학부모님이랑 상담 전화하는데 너 계속 눈으로 쳐다보고 지나갔지? 다 봤어.
저희 엄마랑 통화했어요?
유리창 그 너머로 계속 쳐다보고 있어. 넌 시험 끝나고 상담 전화해야 돼.
네?
너 처음 들어올 때 내가 너희 어머님이랑 통화했어.
아, 아하.
근데 이런 캐릭터인지 생각도 못했어.
캐릭터가 아니라 진짜 아픈 거예요. 아니, 아픈 게 아니라.
뭔 말이야?
나는 진짜 아파요.
머리가 아파.
너희 아마 선생님들이 이제 용강 중 시험 끝났잖아요. 상담전화 이번 주에 갈 거예요. <laughs> 기말 어렵다는 얘기 없어요? 중3은 기말 죽었다 그러던데 쌤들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저희 기말이 언젠지 몰라요.
당연히 모르지, 안 나왔으니까.
7월 초야. 7월 3, 4, 5였나?
7월 1, 2예요.
우리도 우리
7월 1, 2였나?
그래, 똑같죠?
어?
7월
설린중
3, 4, 5 그랬지.
7월 1, 2, 3 아니야?
우리가 엄청 늦게 보는 건가?
7월 1일은 토요일 날 아니야? 인가?
그래?
빨리 보는 거야? 늦게 보는 거야?
늦게 보겠지.
나이스.
7월 1, 2라고? 3, 4, 5가 용강인가?
네, 3,
10, 11, 9, 10,
나 이건 저장된 거 있는데 시험지.
40.
야, 나 다리 꼬면 너 진짜 허리 다쳐.
그걸 뒷보로 같이요?
어쩐지 내가 허리가 아파.
설린중 정기고사 일정 있다.
47. 정기고사?
라임이.
얘들아 너네 7월 2, 3, 4로 돼 있는데? 왜 1, 2야?
응?
2, 3, 4.
2, 3, 4요?
네?
설린중 1학기 기말고사 이거잖아.
왜 2, 3, 4예요? 왜 2, 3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그렇네.
너무
신기하네.
2, 3, 4로 돼 있어요.
근데 기말고사 원래 3일이잖아.
기말고사 왜 3일이야?
영상으로
원래 3일이야.
작년 아니에요?
과목이 늘어나?
과목이 더 많잖아.
7월 2, 3, 4고 역사, 과학, 역사, 국어,
과목 두 개 더 생기지 않아?
몰랐어?
영어, 수학, 도덕 이렇게 본다는데?
두 과목씩 3개 봐?
과학이랑
뭐야?
하루에?
도덕이랑 중국어일걸?
아마도 그 정도?
과학이랑
그거는
동윤아.
음악이랑?
동윤이 2학년 유일한 용산 중이니까 얘기할게요. 너는 학교 시험 보고 전과목 시험지 학원에다가 다시 돌려줄 거야. 제출하면 문상 줍니다.
5,000원, 5,000원.
어, 저도 할래요.
뭘 어떻게 해?
근데 각 학교에서 딱 한 명만이거든?
나.
근데 딱 마침 동윤이는 혼자 용산이라서 넌 무조건 받아.
가위바위보
적금 까는 거야.
제가 할게요.
가위바위보.
그리고 너 이름 막 써서 뭐 네 시험지다 이런 거 밝히진 않을 거야.
아니 제가 할게요.
그냥 후배들을 위한 자료 모음용이라고 생각하면 돼.
저 할게요. 원대연.
너네 중에 제일 빨리 가져오는 사람이 할 거야.
아니죠, 가위바위보.
지금 유도도 있잖아?
아씨,
유도까지 해서 이렇게 4명이
아니죠, 잠깐만. 유도건이 월요일에 하니까 너무 불리하잖아요.
월요일.
완료.
월요일에 가니까 너무 불리하죠.
안 가면.
아니지, 시험은 그거랑 상관없잖아. 너는 그냥 중간에 와서 주고 가도 되는 거 아니야.
뭘?
손주희처럼.
응, 나 좋았어.
아, 그래서 온 거야?
어?
그날 그때 그래서 온 거야?
근데 문장 받았어요, 그거?
어,
아.
그래서 학년별로, 네?
얼마요?
5,000원.
학년별로 한 명 그 시험지 주면은 문상 줍니다.
네,
설리는 눈치껏 알아서 잘 누가 빨리 내봐.
학교
정감.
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끝나자마자 그럼 뛰어가면 되는 거죠?
네.
가위바위보.
여기 아까
근데 그럴 거면 나 안
아니, 까주세요.
선생님한테 내면 돼.
갈
데스크 선생님.
내가 먼저 갈 거야.
첫 번째로
싫어, 너가 왜?
내가 먼저 갈 거야.
싫은데 너 달리기 느리잖아.
어때?
예제 2번 다 했나요?
나 학교 조퇴하고 내가 가고 그쵸?
예제 2번에 동류항 계산까지 해놔야 된다. 그냥 전개만 하고 끝이 아니라요. 동류항이 있으면, 그러니까 여기서 동류항은 유리수겠지? 유리수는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예언아, 이거 어떻게 풀어?
넌 모르겠어.
미쳐가지고 지금 모른다고?
네? 아니,
아니, 저는 모르는 게 맞죠.
야, 넌 지금 공부 안 했어? 넌 같이 공부했잖아.
아, 저 하루밖에 안 했어요, 4학년이고.
선생님 저 그 기억이 좀 네, 안 나서요.
왜 브롤스타즈만 열심히 기억하지 말고 좀.
아니 저 불을
요즘 포켓몬 외워야 돼.
맞아.
나 포켓몬 잘 외우고 있어.
그 도감번호 외우기 좋긴 하겠다.
아, 그니까 진짜 피카츄.
피카츄?
포켓몬 도감에다가 자기 생일 쳐서 나오는 포켓몬 그거 많이 한다며.
25번.
아, 아.
아, 봤어요.
25번.
그게 뭐야?
뭐 있어,
피카츄 25번, 나오미 52번.
그걸 외운다고?
<laughs> 성준아.
몇백 개 되지 않나?
혹시 1008 뭐 이거
1000 안 나왔어요.
천이 안 나오네.
1000 안 나왔다고?
아니,
네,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응,
999 그거.
최대 500 아니에요?
에? 뭔 소리야?
아니야. 1000 거의 가까이 나오지 않았나?
아, 1000 걔다. 걔 돈 있잖아. 걔, 그 김밥.
999 그 걔 걔잖아 그거.
아니, 금색 김밥같이 생긴 애 있잖아.
어 그래 걔 이름 뭐였더라?
걔, 아니, 저 1000번이야.
걔가 뭐야?
그, 가보자고.
아 걔 999번이야.
못 살아.
그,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이름이 가보자고.
예제 2번에 어떤 몇 번째 공식 사용해야 되는지 다 보여요, 눈에? 일단 1번은 1번이고 2번은 2번이고 3번은 3번이죠.
네?
4, 아니 곱셈 공식으로. 1번 곱셈 공식 1번, 2번 곱셈 공식 2번, 3번 곱셈 공식 3번, 4번은요?
아 4번?
4번.
곱셈 공식 4번입니다. x 대신에 여기는 루트 3이 들어간 거예요. 4번 공식 기억해. x 대신에 루트 3이 들어간 거야. 그러면 1번 공식 전개할 때 이거 어떻게 전개해요? 앞에 있는 항 제곱이 나오고 뒤에 있는 항 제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3의 제곱 나오고 뒤에 루트 2의 제곱. 근호가 있는 수는 제곱하면 근호가 벗겨지지. 이거 오랜만이야, 이거. 이거 어떻게 돼요, 그래서?
2호.
그치, 이렇게 2로 나타내는 거 했었었단 말이에요. 가운데 있는 항은 얘네들이 곱한 거에다가 2배를 해줘야 되는데 3이랑 루트 2 곱하면 어떻게 돼요?
3,
맞아, 그냥 3루트 2였어.
3루트
못 곱해요. 3루트 2 이렇게 나타내요. 거기에 2배를 하면 어떻게 돼요?
6,
6루트 2야. 그럼 여기서 동류항이 있잖아. 이 동류항은 나중에는 한 번에 계산해주세요. 선생님 지금 중간에 쳐 보여주려고 세 개를 다 썼는데 어차피 얘 제곱하면 유리수고 루트 2도 제곱하면 유리수니까 유리수 계산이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한 번에 해주시면 더 좋아요. 11 플러스 6루트 2. 예제 2번에 1번은 이렇게 나오네요. 예제 2번에 2번은요? 얘네도 그러면 유리수가 두 군데 나온다? 앞에 있는 항 제곱한 거랑 뒤에 있는 항 제곱한 거에서 유리수가 나와요. 계산을 먼저 해주면 좋아요. 얼마 나오지? 그러면?
2요.
8입니다.
네?
왜요?
뒤에 있는 항이 마이너스 루트 3인데 이걸 싸그리 제곱해야 돼.
그럼 3 아니에요?
그러면 3이잖아.
그러네.
그러면 앞에 있는 루트 5는 제곱하면 5잖아. 그러니까 더하면 8이라고. 그 다음 끝이 아니에요. 두 항의 곱에다가 2 곱한 거 나와야 돼.
네?
이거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아이나?
루트 8이요.
미친 거 아니야? 곱했는데?
아, 루트 마이너스 15요.
루트
어?
마이너스 루트 15.
그럼
마이너스 루트 15.
무리수가 되는.
마이너스 루트 15 나와요. 근호 안에 있는 수끼리 곱셈 가능하죠. 마이너스 루트 15인데 거기다 2를 곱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30이요.
아, 예?
마이너스?
루트
아니요.
아,
60이요.
2루트 15입니다. 왜 저래 쟤네들? 루트 60은 맞긴 맞지.
제가 처음 푸는데 이거. 아, 처음 푸는 아니고 두 번째 푸는데.
봐봐요. 루트 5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3을 먼저 해줘야 되지. 근호가 있는 수를 곱할 때는 근호 안에 있는 수끼리 곱셈을 해줘. 근호 안에 있는 수 곱하면 어떻게 돼? 5 곱하기 3 하면?
15요.
그치. 그러면 부호가 일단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근호 안에 있는 수끼리 곱해주면 15죠. 근데 여기다가 뭐 해줘야 되냐면 2를 곱해줘야 된다고 했잖아. 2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근호 밖에 있지 얘는. 얘는 근호 안에 있죠. 얘네들은 서로 다른 종류라서 곱할 수가 없어요. 마치 아이니가 x 곱하기 2를 하면 어떻게 돼?
2x
이렇게 나타내는 것처럼 근호 있는 수랑 없는 수를 곱할 때는 근호가 없는 이 유리수를 앞에 써주고 얘를 마치 문자로 나타내듯이 문자가 뒤에 붙듯이 이렇게 무리수를 뒤에다 붙여줘요. 그럼 이 둘은 곱하면 어떻게 될까? 일단 부호 마이너스고 2, 그치, 이렇게 되는 거야 계산할 때.
마이너스 2 루트 15요.
그럼 마이너스 2루트 15가 나온 이유가 이런 거 때문이에요. 곱셈 잘 해줘야 돼. 제곱근의 곱셈.
마이너스 루트 15랑 루트 마이너스 15랑 달라요?
다르죠. 마이너스 루트 15랑 루트 마이너스 15랑은 다르죠.
근데 곱해서 마이너스 10.
읽는 게 앞에서부터 읽거든? 마이너스부터 읽거든요. 여기 마이너스 루트 15 이렇게 읽었지? 다음 거는 루트 마이너스 15 이렇게 읽었잖아. 그래서 달라요, 이거는. 왜 다르냐면 얘는 15의 제곱근이다. 맞죠? 15의 음의 제곱근이야. 근데 얘는요, 뭐의 제곱근인 줄 알아?
마이너스 10.
맞아. 마이너스 15의 제곱근이야. 양의 제곱근.
근데 곱해서 마이너스 15가 될 수 있어요?
곱해서 마이너스 15가 될 수 있냐고? 제곱해서?
네.
네.
마이너스 루트 15는, 루트 마이너스 15는 제곱하면 근호랑 제곱이랑 뭐 한다 했어? 없어지잖아. 근호랑 제곱이랑 없어지잖아요. 마이너스 15가 돼요. 마이너스 15. 얘는 제곱하면 플러스 15가 돼. 그리고 근호 안에 이렇게 음수 들어가는 거 없다고 배웠는데, 처음 배울 때 음수의 제곱은 없다고 배웠었는데 지금까지는 없다고. 다 까먹어가지고 저 기억 다 날려버린 거 봐.
네. 나중에 나와요.
고등학교 1학년 때. 고등학교 1학년 때는 근호 안에 이렇게 음수가 들어가는 수가 나와요. 지금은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는 안 나와요. 읽을 때 앞에서부터 읽어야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붙여있는 얘부터 읽어야 돼요. 3번은 몇 번 공식이에요? 곱셈 공식?
3번.
그치, 3번 공식이죠. 3번 공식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부호 같은 항 먼저 제곱하고 2루트 3 제곱해야 된다. 제곱근 공부 안 한 사람들, 제곱근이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 안 배운 사람들은 이거 제곱하는 거 어려웠을 것 같은데 2루트 3 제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분배해주듯이 따로따로 제곱을 해줍시다. 따로따로. 2 제곱하면 어떻게 돼? 2 제곱하면 4고요.
4, 6,
루트 3 제곱하면요?
3,
3이지. 그러면 4 곱하기 3을 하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12가 돼요. 12. 그럼 일단 2루트 3의 제곱은 12가 되고 미쳐가지고 저게 빼기 뒤에 있는 항 부호가 다른 수를 제곱해야 돼. 루트 2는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2, 5,
2지. 그러면 12 빼기 2를 해서 10이 됩니다. 10. 요 3번 공식 특히 중요해요. 분모의 유리화를 할 때 특히 중요해요. 그럼 4번 공식은 4번 문제는 곱셈 공식 4번 공식 활용하기로 했는데 이거 x 대신에 루트 3 넣어서 계산하는 거예요. 넣어서 계산해볼게요. 루트 3의 제곱이 먼저 나오고 뭐지? 루트 3의 제곱이 3이고요. 그 다음 뭐가 나오냐면 뒤에 있는 두 수의 합에다가 x를 곱한 게 나왔어요. 그럼 여기도요. 뒤에 있는 두 수의 합에다가 루트 3을 곱한 게 먼저 나와요. 뒤에 있는 두 수의 합이 얼마죠?
9, 6,
9지. 9에다가 루트 3을 곱한 게 나온다. 9루트 3이 나온다고. 9루트 3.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두 수의 곱이 나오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두 수 곱하면 어떻게 돼요? 뒤에 있는 이 두 수 곱하면?
22,
그치. 그러면 20. 요렇게 되고 끝인가?
유리수끼리 더해서.
맞아요. 유리수끼리 덧셈이 가능해요. 23 플러스 9 루트 3. 이렇게 해서 유리수는 계산을 같이 못하니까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곱셈 공식 연습 좀 할 수 있게 너네 이거 안 가져오면은 그날 남아서 하고 간다. 자, 이거 목요일까지 풀어오세요. 연습 문제야. 한 장씩 가지세요. 뒤로 넘기세요.
말했다. 목요일날 안 가져오면 남아서 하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꼭 해오세요. 연습하는 겸. 자, 지금 시간이 10시니까 마무리합시다.
괜찮아요. 장난이야. 나 볼펜.
아.
내가.